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윗은 거기에서 떠나 아둘람 굴 속으로 몸을 피하였다. 그러자 형들과 온 집안이 그 소식을 듣고 그곳으로 내려가 그에게 이르렀다. 그들뿐만이 아니라 압제를 받는 사람들과 빚에 시달리는 사람들과 원통하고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도 모두 다윗의 주변으로 몰려들었다. 이렇게 해서 다윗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사백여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를 따랐다. 다윗은 거기에서 모압의 미스바로 가서 모압 왕에게 간청하였다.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하나님이 나에게 알려주실 때까지 나의 부모가 이곳으로 들어와 임금님과 함께 머물도록 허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다윗은 자기의 부모를 모압 왕에게 부탁하였다. 다윗이 산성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다윗의 부모는 모압 왕과 함께 살았다. 그때에 갓이라는 예언자가 다윗에게 그 산성에 머물러 있지 말고 어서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고 재촉하였다. 그래서 다윗은 그곳을 떠나서 헤렛 숲으로 들어갔다. 하루는 사울이 기브아 산등성이의 에셀나무 아래에서 창을 들고 앉아 있었다. 그의 신하들은 모두 그의 곁에 둘러서 있었다. 거기에서 사울은 다윗이 부하들을 거느리고 나타났다는 말을 들었다. 사울이 둘러서 있는 신하들에게 호통을 쳤다. 이 베냐민 사람들아, 똑똑히 들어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 모두에게 밭과 포도원을 나누어 주고 너희를 모두 천부장이나 백부장으로 삼을 줄 아느냐. 그래서 너희가 모두 나를 뒤엎으려고 음모를 꾸몄더냐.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을 때에도 그것을 나에게 귀뜸해 준 자가 하나도 없었다. 또 내 아들이 오늘 나의 신하 하나를 부추겨서 나를 죽이려고 매복시켰는데도 너희들 가운데는 나를 염려하여 그것을 나에게 미리 귀뜸해 준 자가 하나도 없었다.
바로 그때 사울의 신하들 가운데 끼어있던 에돔 사람 도엑이 나서서 보고하였다. 제가 이새의 아들을 보았습니다. 그가 놉으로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과 만날 때였습니다. 그때에 아히멜렉이 다윗이 해야 할 일을 주님께 여쭈어 보고 나서 그에게 먹을 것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었습니다. 그러자 왕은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은 물론 놉에 있는 그의 집안 제사장들을 모두 불러들였다. 그리하여 그들이 모두 왕에게로 나아왔다. 사울이 호통을 쳤다. 아히둡의 아들은 똑똑히 들어라. 아히멜렉이 대답하였다. 임금님 말씀하십시오. 사울이 그를 꾸짖었다. 네가 왜 이새의 아들과 함께 공모하여 나에게 맞서려고 하였느냐? 네가 왜 그에게 빵과 칼을 주고 왜 그가 하여야 할 일을 하나님께 물어서 그가 오늘날과 같이 일어나서 나를 죽이려고 매복하도록 하였느냐? 그러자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였다. 임금님의 모든 신하들 가운데서 다윗만큼 믿을 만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더구나 그는 임금님의 사위인 동시에 경호실장이며 이 궁중에서 매우 존귀한 사람이 아닙니까? 그가 할 일을 하나님께 여쭙는 일을 제가 오늘에 와서 처음으로 시작한 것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임금님은 이 종이나 이 종의 온 집안에 아무 허물도 돌리지 말아 주십시오. 이 종은 이런 일은 전혀 아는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왕은 이런 선언을 내렸다. 아히멜렉은 들어라. 너는 어쨌든 너의 온 집안과 함께 죽어 마땅하다. 그리고 왕은 자기 곁에 둘러서 있던 호위병들에게 명령하였다. 너희는 당장 달려들어 주님의 제사장들을 죽여라. 그들은 다윗과 손을 잡고 공모하였으며 다윗이 도망하는 줄 알았으면서도 나에게 귀뜸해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왕의 신하들은 손을 들어 주님의 제사장들을 살해하기를 꺼렸다. 그러자 왕이 도엑에게 명하였다. 네가 달려들어서 저 제사장들을 죽여라. 그러자 에돔 사람 도엑이 서슴없이 달려들어서 그 제사장들을 죽였는데 그가 그날 죽인 사람은 모시 에봇을 입은 제사장만도 여든다섯 명이나 되었다. 사울은 제사장들이 살던 성읍 노베까지 가서 주민을 다 칼로 쳐 죽였다. 그는 남자와 여자, 어린이와 젖먹이, 소떼나 나귀떼나 양떼를 가리지 않고 모두 칼로 쳐서 죽였다.
아히둡의 손자이며 아히멜렉의 아들인 아비아달은 거기서 피하여 다윗에게로 도망하였다. 아비아달은 다윗에게 사울이 주님의 제사장들을 몰살시켰다는 소식을 전하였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말하였다. 그날 내가 에돔 사람 도엑을 거기에서 보고서 그가 틀림없이 사울에게 고자질하겠다는 것을 그때 이미 짐작하였소. 제사장의 집안이 몰살당한 것은 바로 내가 책임져야 하오. 이제 두려워하지 말고 나와 함께 지냅시다. 이제 나의 목숨을 노리는 사람이 바로 당신의 목숨을 노리는 사람이기도 하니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할 것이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다윗은 거기에서 떠나 아둘람 굴 속으로 몸을 피하였다. 그러자 형들과 온 집안이 그 소식을 듣고 그곳으로 내려가 그에게 이르렀다. 그들뿐만이 아니라 압제를 받는 사람들과 빚에 시달리는 사람들과 원통하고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도 모두 다윗의 주변으로 몰려들었다. 이렇게 해서 다윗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사백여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를 따랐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사울을 피해 블레셋의 아기스 왕에게로 망명하려던 다윗의 계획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다윗은 블레셋을 떠나 아둘람 굴 속으로 몸을 피했습니다. 다윗이 아둘람 굴에 은신해 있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의 형제들과 온 집안이 그에게로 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울의 통치 아래에서 압제를 받던 사람들과 빚에 시달리던 사람들, 그리고 원통하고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도 모두 다윗의 주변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모인 사백 명의 우두머리가 되었습니다. 한편 사울은 다윗을 찾지 못하는 신하들에게 호통을 치며 그들을 나무랐습니다. 그러자 에돔 사람 도엑이라는 신하가 나서서 다윗이 놉에서 아히멜렉과 만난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에 사울은 제사장 아히멜렉을 비롯한 놉의 제사장들을 모두 기브아로 불러들였습니다. 광기에 찬 사울은 다윗에게 음식과 칼을 준 아히멜렉과 제사장들을 역모자로 몰아 이들을 모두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에 도엑은 무려 여든다섯 명의 제사장을 그 자리에서 죽였다고 사무엘기는 전합니다. 사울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제사장들이 살던 성읍 노베까지 가서 남자와 여자, 어린아이와 젖먹이, 소떼나 양떼를 가리지 않고 모두 칼로 쳐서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가까스로 목숨을 건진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은 다윗을 찾아가 사울이 주님의 제사장들을 몰살시켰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이를 자기의 책임으로 돌리며 슬퍼했습니다. 도엑이라는 자가 틀림없이 고자질할 것이라는 것을 직감했음에도 이를 저지하지 못한 자신을 탓하며 제사장의 집안이 몰살당한 것은 내가 책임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신하들에게 호통을 치며 책임을 돌리는 광기 어린 사울의 모습과 대비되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다윗은 아마도 자신으로 인해 죄 없는 제사장 여든다섯 명과 성읍 사람들이 목숨을 잃어야만 했다는 소식을 듣고 크게 상심했을 것 같습니다. 그는 왕이 되겠다고 나선 적도 사울에게 잘못을 한 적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을 택하셨고 사울은 그런 다윗을 시기하며 죽이려 했습니다. 다윗은 또한 사울의 눈을 피해 도망다니는 생활이 언제 끝이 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이런 도망자 생활이 지속되다가는 노베 제사장들과 주민들처럼 자신으로 인해 무고한 이들이 또 목숨을 잃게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렇기에 아비아달이 전한 참극의 소식은 다윗을 주저앉게 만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단했습니다. 자신에게로 도망쳐온 아비아달을 향해 이제 두려워하지 말고 나와 함께 지냅시다 하고 말하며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할 것이라고 오히려 그를 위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다윗은 이제 기름 부음 받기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에게 희망을 걸고 찾아온 사백 명의 무리가 그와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사울의 통치 아래에서 압제당하더니, 빚에 쫓기더니, 원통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던 이들 모두에게 다윗은 장차 도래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위협 가운데에서도 그를 바라보지 않고 지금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사울의 분노는 다윗이 어찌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신과 함께 있는 사백 명의 무리를 돌보며 그들의 곁이 되어주는 일은 지금 그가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사울이 벌인 일은 다윗을 무너뜨릴 수 있을 만큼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이 어찌할 수 없는 불행 앞에 주저앉는 대신 지금 곁에 있는 이들의 희망이 되기로 결단했습니다. 온 이스라엘에 비하면 지극히 작은 무리에 불과했으나 다윗은 자신을 찾아온 이들을 외면하지 않았고 그들과 함께 새날을 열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는 다윗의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소 보여주시며 완성하신 복음의 길이기도 합니다. 인생의 길에서 뜻밖의 불행과 어려운 일을 만날 때에도 성령의 도우심으로 낙심하여 주저앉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일이라 할지라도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인내와 성실함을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사울의 폭거가 지속되는 가운데에서도 압제받는 이들의 곁이 되기로 마음먹은 다윗처럼 우리도 작은 일에 충성하며 곁에 있는 이들과 함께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게 해주시기를 이 저녁에 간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일이라 할지라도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인내와 성실함을 저희에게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